안녕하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올뉴카니발 하이리무진 디젤 구인승 노블레스 등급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칠 년 구월, 주행거리는 십일만 오백칠 킬로미터이고요. 차량 외관 색상은 검정색 차량입니다. 차량 외관 함께 보시겠습니다. 이 차량 상품화 작업이 완료되어서 도이치오토월드 지하에서 촬영된 사진이고요. 어, 상품화 작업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외판이랑 이런 데는 상당히 깔끔할 거라 여겨지고요. 휠에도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는 거의 뭐 신품, 신품 컨디션으로 보여지고 있고요. 실내는 베이지, 베이지 블랙 투톤 차량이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일만 오백십사 킬로미터입니다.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, 통풍 시트, 핸들 열선, 에코 모드 기능, 유에스비 단자 등이 보이고 있고요. <clears throat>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, 운전석 전동 시트, 전동 사이드 미러, 이 열 시트도 다 코일 매트가 깔려 있는 상태고요. 스티어링 휠 가죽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크루즈 컨트롤, 블루투스 기능, 핸들 리모컨 기능이 있고요. 순정 내비게이션, 스타트 버튼, 풀 오토 에어컨, 후방 카메라, around view, 이 열 냉호 컵, 냉온 컵홀더도 장착되어 있고 후측방 감지, 차선 이탈 유지 보조, 이 열 모니터, 키도 두 개인 게 확인이 되고요. 전동 파워, 전동 트렁크도 장착되어 있는 상태고 이 차량의 성능 기록부 상태를 보시면 단순 수리 없음, 사고 이력 없음으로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의 차량가 <clears throat> 이천사백칠십만 원입니다. 이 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